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2022년식 팻보이고요. 새롭게 나온 Reef Blue라는 컬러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컬러는 꼭 실제로 봐야지만 얼마나 멋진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단순히 이제 blue라고 얘기하면 대부분 조금 꺼리는 색상이 될 텐데 실제로 보면 이 팻보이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. 이제 6월이 되고 굉장히 더워지죠. 아마도 이 컬러를 구입하시게 되면 굉장히 시원한 라이딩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드는 그런 컬러예요. 전체적으로 심플한 블루 컬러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너무 심심하지 않게 스트라이프로 포인트를 준 부분들도 보이죠. 앞 휀다 쪽에도 그런 포인트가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연료 탱크 쪽에도 또 그렇게 파란색으로 경계선처럼 스트라이프 모양이 들어갑니다. 단순히 이제 스트라이프가 없으면 역시 또 굉장히 심심해 보일 수 있는데 저런 포인트가 들어가서 파란색이 결코 심심해 보이지 않는 그런 효과를 주는 부분들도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팻보이에 적용되어 있는 연료 탱크의 할리데이비슨 로고가 제일 멋진 것 같은 생각이 좀 듭니다. 그전에는 양쪽으로 날개가 있는 형태였는데 이번에는 자연스럽게 라이딩을 하면서 바람이 뒤쪽으로 불어온 듯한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이 팻보이 모델은 현재 구입이 가능하고 출고도 바로 가능하니까 구입을 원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